네, 제육 강 돈을 빠르게 모으는 방법에 대해서 오늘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아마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갖는 부분이 아닐까 생각이 드는데 어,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입니다. 저축 금액을 늘려라입니다. 어, 너무 당연한 얘기가 아닌가 해서 좀 실망하실 수도 있겠는데 이 저축 금액을 늘리는 게 가장 효과적인 방법이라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그 이유에 대해서 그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높은 수익률로 빠르게 돈을 모으려다가 그 돈을 다 잃게 되는 경우가 사실 실제로는 많이 있습니다. 어, 우리 카페에 들어오시는 분들도 혹시 이 수익률이 높은 상품을 차, 찾아갖고 돈을 빠르게 모으고 싶다라는 마음을 가졌다면 저는 좀 그 마음을 좀 접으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오히려 갖고 있는 돈마저도 어, 높은 수익이 나서 불어나면 좋겠지만 어, 그렇지 않을 경우에는 다 잃어버릴 수도 있기 때문이죠. 그렇다고 해서 이 높은 수익률이 나는 게 꼭 능사만은 아닙니다. 한번 제가 저축 금액을 늘린 것과 그리고 높은 수익률이 난 것에 대한 그 비교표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매달 백만 원씩 저축하는 것과 그리고 십오 퍼센트 이자율가 납니다. 연, 연이자 십오 퍼센트. 근데 백십만 원, 십만 원을 더 저축한 거죠. 백십만 원 저축한 것과 수익률은, 어, 더 낮은 오 퍼센트입니다. 그 만기금을 비교하면 바로 뭐 보이시겠지만 십만 원을 더 저축하는 것이 높은 이자를 받는 것보다 오십팔만 이천오십 원, 어, 잘못 얘기했네. 오십팔만 이천오백 원에 더 이득이 발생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오 퍼센트 이자 나는 건 시중에 사실 널렸죠. 근데 더 안전하면서도 저축 금액을 늘렸다는 이유로 고수익률을 쫓은 것보다 더 많은 효과를 가져올 수 있다는 겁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런 근본적인 이유를 많이 놓치는 것 같아요. 수익률이 높으면 좋다라고만 생각하는데 그게 그렇지 않습니다. 내가 저축 금액을 늘리는 게 사실은 더 좋은 거고요. 그게 그렇게 하는 분들이 재테크를 사실 잘하는 겁니다. 그래서 저축 금액을 늘리는 건 가장 확실하고 안전하고 효과적인 방법이 된다라는 거 꼭 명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저축 금액을 늘리는 방법은 뭐가 있을까요? 어, 당연한 얘기겠죠. 가계부를 작성하라입니다. 가계부는 주부들만 쓰는 것이 아닙니다. 어, 실제로 가계부를 쓰시면 아시는데 내가 어떤 거에 많이 지출이 나가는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럼 가계부를 쓰는 목표는 지출을 막고, 그쵸? 지출을 막아서 저축으로 가자라는 거죠. 그러기 위해서 내가 어떤 것에 쓸, 어, 항목이 있는지, 그리고, 어, 최종적으로는 내가 절세 목표가 어디까지 세워야 되는지를 구체적으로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또 어떤 방법이 있냐면요. 보험료 줄이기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생명보험이든 화재보험이든 가입을 많이 했는데요. 어, 대부분 보시면은 좀 비싸게 가입한 경우가 많습니다. 왜냐하면 보험사 입장에서, 어, 불필요한 보험료를 내게끔 만들어야 이 마진이 많이 남기 때문에 그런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도 잘 검토하셔서 보험료를, 어, 줄이시는 방향이 좋습니다. 해지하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줄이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 다음 방법은 이 선저축 그리고 후지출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또는 이제 사회초년생들이 실수하는 게 내가 쓰고 나서 나머지 돈을 저축해야겠다라는 마음가짐 많이 갖습니다. 근데 이게 굉장히 위험한 생각이에요. 왜냐면은 어, 계획적인 지출이 되지가 않습니다. 남은 돈으로 저축하겠다고 하면은. 어, 그렇기 때문에 과감하게 내가 소득의 한 육십 퍼센트를 먼저 저축하고 나머지 금액으로 생활을 하겠다, 뭐 이런 목표를 가지고 이 선저축 후지출 시스템을 만드시는 게 굉장히 중요하겠죠. 자, 그럼 다음 내용. 그럼 결국 저축도 늘리고 또 수익도 높다고 하면 어떤 효과가 발생이 될까요? 저축을 늘리는 것을 기본으로 삼고요. 수익성의 재테크를 찾는다면 결과적으로 자산이 불어나는 속도는 상당히 빨라지게 됩니다. 그러니까 근본적인 이유, 원인도 해결하고 그 다음에 어, 배워갖고 재테크를 배워서 좀 더 고수익이 날 수 있는 정식 펀드라든지를 가입한다라는 거죠. 자, 그럼 실제로 수익에 따른 만기금 차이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똑같은 백십만 원을 했습니다. 근데 차이가 있다면 하나는 십 퍼센트의 이자가 나는 상품에 오 년 동안, 또 하나는 오 퍼센트의 수익률이 나는 상품에 오 년 동안. 그럼 비교해보면 바로 나오시겠지만 이 수익률에 따라서 같은 기간일지라도 약, 약이 아니죠. 어, 팔백삼십만 원 정도의 더 많은 차이를 갖고 오게 됩니다. 저축 금액을 늘리고 그리고 플러스 수익률까지 좋다고 한다면, 어, 금상첨화라는 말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내용을 잘 이해하시고 이, 음, 좀 욕심에 빠져서 이제 빨리 돈을 모아야겠다. 근데, 어, 저축은 이 정도만 하고 뭐 수익률이 높은 상품으로 돈을 빨리 모아야겠다, 이런 생각은 접으시는 게 좋습니다. 그거는 이제 돈을 잃어버리게 만드는, 어, 생각 중에 하나거든요. 그래서 저축 금액을 먼저 확실하게 늘리고 안정적인 재테크를 선택해야겠다. 이게 어쩌면 더 효과적인 그 자산을 만드는, 불어나게 만드는 방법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따라서 가계부도 쓰시고 기존 지출 내용도 점검하시고 먼저 저축하는 습관도 기르시면은 이 여러분들이 돈을 빠르고 안전하게 모을 수가 있다는 사실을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번 강의도요, 여기까지 한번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